19번 문제에서 지금 동쪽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데 수성이 여기 있거든? 이 수성이나 금성 같은 내행성은 누구 근처에서만 보여? 태양 근처에서만 보이지. 그럼 태양이 여기 있으면 이게 안 보일 거 아니야? 그럼 태양이 지금 여기 있는 상태인 거야. 여기. 그래서 수성이 안쪽에서 이렇게 돌고 있는 모습일 거라고 지금. 맞지? 새벽에 동쪽 하늘에서 본 거지. 해가 뜨기 전에. 따라서 여기가 초저녁이 아니고 새벽 들어가야 돼. 맞니? 다음에 화성은 여기 있어. 수금지화에서 화성. 외행성인데 여기 있거든? 그 말은 여기 태양이 있고 여기 지구인데 지금 태양으로부터 약간 오른쪽에 있잖아. 화성이. 태양으로부터 약간 오른쪽. 그러면 외행성이 이렇게 돌고 있는데 화성이 이쯤 있어야지 이게 보이거든. 맞아? 역행이라는 건 어느 위치에서 하는 거였어? 축 위치에서 지구가 추월하면서 일어나는 게 역행이었지. 축 위치에서. 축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역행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다음 3번. 금성의 위성은 상현달명이다. 금성 잘 봐봐. 어차피 태양이 여기 있잖아. 태양이 여기 있기 때문에 얘는 이쪽이 밝게 보일 거거든. 확대해서 보면. 이쪽. 그러면 얘가 진행하는 방향에 대해서 아래쪽이란 말이야. 그러면 하현이야 상현이야? 하현이라고 해야지. 또는 이렇게 볼 수도 있어. 뭐 왼쪽이 밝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실은 상현 하현의 진짜 의미는 그거거든. 진행하는 방향에 대해서 위쪽이 밝다 그러면 상현, 아래쪽이 밝다 그러면 하현이란 말이야. 그럼 얘는 하현달명이라고 해야 돼. 다음 4번. 이날 목성은 수성보다 먼저 진다. 야, 요 모습 그대로 떠갖고 그대로 지는 거 아니야? 그럼 누가 먼저 져?
목성,
목성이 먼저 지고 그 다음에 수성이 지겠지? 목성이 먼저 진다. 이게 정답 4번이네요. 5번은 수성은 동방 최대이각 부분이다. 수성이 지금 태양으로부터 오른쪽 편에 있지.
서방,
내가 태양을 바라본다는 거가 이 그림을 이어요. 남쪽 하늘을 바라봐야지 태양을 볼 수 있거든. 남쪽 하늘을 바라볼 때 오른쪽이 무슨 방향이야?
서방.
서쪽이거든. 그래서 이게 동방 최대이각이 아니고 서방 최대이각 부분이라고 해석해줘야 돼. 알겠지?